안녕하세요. 라이브당진 정성경입니다. 네, 여러분, 지속가능한 미래, 지속가능한 내일. 요즘 지속가능성이라는 이 단어가 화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곳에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당진시도 최상위 정책을 지속가능한 성장으로 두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 중학생 친구들이 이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주축이 되어가는 그 현장 저희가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지금 현재 순천향대학교 청소년 교육상담학과 박사과정에 있는 유동환이라고 합니다.
아, 네, 우리 지금 친구들 어떤 상황인가요?
지금 이 친구들은 당진시에서 진행하고 있는 알지하지 지속가능 발전과 관련돼서 지금 프로젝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그럼 여기 학생들이 어디 당진의 어떤 중학교 학생들인가요?
지금 이 친구들은 신해산 중학교 친구들을 중심으로 원당 중학교, 그다음에 그 밖에 조금 중학생들이 몇 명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이 프로젝트를 진행한 지 한 4개월 정도 됐다고 들었는데요.
네.
자, 어떤 주제가 지금 선정이 되었을까요?
지금 친구들이 선정한 주제는 이제 당진시에 있는 BIS 시스템의 구축과 그다음 하나는 청소년 문화공간 확보라는 주제를 가지고 지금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왜 우리 친구들이 이 두 가지 주제를 당진시의 지속 가능성, 일상생활에서 공감할 수 있는 지속 가능성으로 보았는지 한번 더 인터뷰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알지하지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 중이라고 들었는데 알지하지는 무슨 뜻인가요?
그 알지하지는 알고 보니 지속가능, 하다 보니 지속가능이라는 뜻인데요. 거기에서 이제 저희가 지속가능한 발전 프로그램을 청소년이 이렇게 직접 나가서 의견을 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아, 그렇습니다. 지속가능 발전을 위해서 이런 게 필요하다.
네.
청소년의 입장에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인데, 자, 우리 친구들이 선정한 주제가 BIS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과 또 우리 공공시설물에서 청소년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찾는 거라고 들었는데, 어떻게 그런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을까요?
저희 청소년이 이렇게 어린이들을 위한 어린이 공간, 놀이터 그런 거는 다 있고, 그리고 또 어른들을 위한 공간, 막 노인은 그런 데가 다 있는데, 청소년을 위한 공간은 뭐 저희 당진시에도 딱 두 개밖에 없거든요. 청소년이 엄청 많은데 우리 공간도 필요하다라는 것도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저희는 이제 아직 운전 같은 것도 못하고 그러니까 교통시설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 버스랑 그런 걸 타야 되니까 버스를 또 타려면 시간을 알아야 되는데 이제 저희가 시간이 잘 안 맞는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저희는 또 더 기다려야 되고 그래서 그런 게 불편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수도권 지역에 보니까 거기서는 이제 다 저 시스템을 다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우리 당진에도 이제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의견을 내줘봤어요.
네. 사실 지속 가능한 발전 이런 거를 생각을 하면 사실 저도 뭐 쓰레기 분리배출이라든지 좀 그런 쪽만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데 우리 청소년들 관점에서는 또 이런 면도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지금 제안을 주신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오늘 발표 준비 이제 시작하고 있는데 이렇게 준비 같은 거 평소에 잘 해오셨나요?
아, 처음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시청이랑 하는 거니까 좀 어렵게 생각을 해서 아, 못할 것 같다 생각을 했는데 이제 선생님들도 이렇게 잘 도와주시고 하니까 이제 더 의견도 많이 내는 것 같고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면서요. 자, 그러면은 가서 또 열심히 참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지금 열심히 이제 토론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부터 어떤 이야기가 오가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표율이 얼마나 나왔는지랑 어떻게 할 건지 짜고.
그리고 왜 어떤 게 불편한지 예를 들어 시간이 안 맞는다. 준학이는 혼자서 저 거상이 편집하면 되겠지.
네, 선생님, 아이들이 부끄러워는 하지만 아주 적극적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야 사실 공부가 되는 겁니다. 그쵸?
그쵸. 아이들이 직접 하는 게 의미가 있는 거죠.
네, 우리 또 우리 지금 교육을 하고 계신 박사로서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우선 무엇보다 아이들이 본인 주도적으로 무언가 생각하고 그것들을 해결해 나가는 방식에 대해서 학습하고, 그다음에 또 당진시 내에 본인들이 살고 있는 공간에 대해서 스스로 관심을 가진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정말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당진시에 이 100여 명이 넘는 학생들이 함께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 걸로 들었는데요.
네.
어디를 가면 또 만나볼 수 있을까요?
지금 현재 당진중학교 친구들이 당진문화예술학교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보시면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토요일 어디 놀러 가지 않고 열심히 지금 친구들과 함께 머리를 쥐어짜고 있는 또 그 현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당진 문화예술학교로 이동을 완료했습니다. 자, 여기서는 과연 어떤 친구들이 어떤 활동을 하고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여기는 동아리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네, 그린 환경 성장이라고 해서 그환성입니다.
네, 그환성.
네.
네, 우리 그린 환경 성장. 자, 근데 우리 친구들은 어떤 주제로 지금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나요?
당진천 살리기를 주제로 지금 당진천에 가서 사진이랑 영상 찍고 브이로그를 만들고 있어요.
그러셨군요. 이게 지금 그러면은 몇 개월 정도 이걸 지금 진행하신 거예요?
2개월이요.
2개월. 꾸준히 가서 살펴보고 했는데 우리 해결 방법도 한번 찾아보셨나요?
네.
오, 뭐가 있을까요? 해결 방법.
자원봉사요.
자원봉사. 아, 이게 쓰레기를 직접 줍는. 자, 그런데 지금 우리 친구들 지금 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 토요일마다 이렇게 나와서 하는 게 어려웠을 것 같은데 뭐 어떠셨어요? 토요일마다 나온다는 게.
솔직히 좀 귀찮긴 한데 당진시하고 당진천 발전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일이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했습니다.
이번에 당진천 직접 가보니까 어땠어요?
옛날에는 관리가 되게 잘 돼 있어서 산책로로 잘 쓰여가지고 제가 어렸을 때 친구들이랑 같이 놀러 갔었는데 옛날보다는 생각보다 많이 더러웠고 또 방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원봉사 말고 또 다른 게 뭐가 있을까요?
자원봉사도 그렇지만 당진에 살고 계시는 시민분들이 당진천이 얼마나 오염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당진천을 약간 복구하기 위해서 쓰레기도 버리지 않고 막 오염되지 않게 그 주변을 잘 관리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지속 가능한 여러 가지 이제 주제 발표들 6개 학교에서 또 진행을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12월 14일 당진교육지원청 대강당에서 그 발표, 사례 발표가 있다고 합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그쪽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또 우리 완성된 영상 어디에서 검색을 하죠?
네.
어떻게?
저희 그환성이라는 채널을 오픈할 예정인데 유튜브에서 많은 시청 바랍니다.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알지하지 프로젝트 화이팅!